우리 애기 잘 잤어요? 점점 무럭무럭, 아유, 손을 올리고, 아이고, 아이고, 잘 잤어요. <gasps> 눈이 그냥 부리부리하네요. 아유, 그래, 그래. 그래, 거기도 닦아야지. 그렇지. 앞에도 닦고, 그렇지. 얼굴도, 그래, 그래, 그래. 발도 닦고, 그렇지. 겨드랑이도 닦고. 네가 암놈이라 암내가 날 수가 있어. 겨드랑이도 잘 닦고. 알았지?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 닦네. 아이고, 아이고. 엄마 옆에서 자니까 푹 잤지? 거의 사람처럼 베개를 비고 자더라. 아이고, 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고, 다리를 쭉 푹. 그렇지, 그래. 키도 크고. 아이고, 아이고, 잘 잤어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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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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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화장실 가요. 쉬하러. 아이고, 쉬하러도 잘 가고.
아, 나 참, 저 쉬하러 가니까 생각났다.